제가 여태까지 이제 저는 물론 이제 안과 의사지만 안과 의사 중에서도 어, 수술을 하는 안과 의사가 있고 그냥 그 외래를 보는 이제 안과 선생님으로 크게 나눠지고 있지만, 저는 이제 수술을 해오고 어, 그동안은 많은 환자들을 제가 수술하고 왔지만은 예, 최고령 환자를 제가 수술해 본 경우는 구십삼 세 된 음, 할머니셨는데, 어, 물론 구십삼 세라도 아주 건강하시게 젊은 사람보다도 체력이 좋고 이런 분은 아니었고 건강 상태도 나쁘고 걷기조차 힘드신 분이었는데 이제, 어, 저한테 와서 이제 진료를 보셨습니다. 근데 백내장이 심해서 앞을 잘 못 보시고 그러시고 상태도 안 좋으시고, 그래서 저도 이런 컨디션에 환자분을 수술을 해야 될까 하고 고민을 했는데, 어, 이제 가족들도 어, 원하시고 본인도 원하시고 그래서 제가 수술을 해드렸습니다. 근데 이제 백내장 자체는 연세가 드시면서 점점 그 경화도가 높아지기 때문에, 그리고 협조도 안 되기 때문에 수술의 난이도가 높은데, 어쨌든 제가 효도하는 마음으로 어, 수술을 해드렸는데, 어, 해드리고 났더니 이제, 에, 할머니가 이제 그 다음날 아주 밝은 표정으로, 어, 너무 잘 보시고 고맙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고, 나중에 이제 가족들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는, 어, 그동안에 안 보이시니까 밖에도 안 나가고 그냥 집에만 계시고 더 우울하게 계셨는데, 이제 거동이 좀 불편하심에도 불구하고, 어, 보이니까 자꾸 밖에 나가자고 이제 그러셔가지고 너무 좋은데 한편으로는 귀찮다. 그래서 칭찬 겸 푸념을 저한테 하신 적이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제 그 백내장이 있는 경우를 늦추고 늦추고 뭐 나는 수술 받는 게 무섭고 두렵고 뭐 힘들다 그래서 늦추고 늦추다가 나이가 뭐 팔십, 구십 넘어서 활동하고 기력이 안 되고 뭐 이런 상황에서 돋보기를 안 쓰고 내가 신문을 보고 공부를 하고 뭔가 활동을 더 해서 일을 더 하겠다. 어, 이런 거는 조금, 에, 물론 의욕이 있으면 강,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은, 에, 좀 힘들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백내장이 과연 그렇게 심해져 가지고 나이가 팔십, 구십 될 때까지 시력의 질은 떨어지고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지내야 되느냐, 아니면은 내가 지금 활동하는데 시력의 질이 떨어지고 불편하면, 에, 수술을 결정해 가지고, 어, 이 삶의 질을 좀 높이는 걸로 결정을 해야 되냐, 아, 그런 거에 대한 거는 여전히 조금, 음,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, 어, 그거를 이제 의 전문의와 상담을 해가지고, 어, 환자 본인이 좀 결정을 하셔야 될 그런 시대가 도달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